나는 전날 먹은 음식으로 인해 급체하였다. 소화제를 먹고 잤지만 소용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출근하기 전 손을 따보기로 했다. 혼자 팔을 쳐가며 피를 손가락으로 모아 손을 딴다. 솔직히 나는 바늘을 조금 무서워한다. 손 딴 것도 혼자서 딴 건 처음이다. 하지만 혼자 사니 해줄 사람도 없고 몸은 아프고 혼자 할 수밖에 없었다. 피가 잘 나오지 않아 왼쪽 엄지손가락 세 방을 땄다. 왼쪽만 손을 따니 오른쪽도 따야 될 것 같아서 오른손도 열심히 혈액순환 시키고 있다. 참 저 찌르기 전에 긴장된다. 찌르고 나면 그냥 한번 따끔한데 그 찌르기 전에는 손에 땀을 움켜쥐게 한다. 두 번 수지침으로 피를 빼기 위해 찔러봤지만 피가 잘 나오지 않아 마지막 한 번 더 쏜다. 가운데 쪽이 아니라 약간 끝에 쪽을 찌르니 피가 정말 많이 나왔다. 손을 다 딴 후 나는 출근 준비를 한다. 옷을 다 입은 후 나는 향수를 뿌려준다. 향수를 조금은 좋아하는 편이다. 향수를 옷에 한 번, 손목에 한 번 찍어서 뿌려준다.
양말까지 모두 신은 나는 출근 준비를 마쳤다. 이제 집을 나선다. 우리 집은 엘리베이터가 없다. 그래서 항상 아침, 저녁으로 하체 운동을 한다. 나는 출근을 하기 위해 차에 탑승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회사에 왔으니 열심히 일을 한다. 나는 점심에도 속이 편치 않아 점심을 간단히 먹고 회사 지하에 있는 헬스장에 와서 운동을 한다. 이렇게 조금이나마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 받은 것들이 조금은 해소가 된다. 이제 운동을 다 마치고 다시 나는 일을 하러 간다.
거기도 산 거야? 아파트?
그치. 그 처음에 나보고 고양시에 살고 있을 때 아까 나보고 전세를 들어오라고 했었어. 3억에 해준다고. 그리고 방 4개 50, 40평인가 그런데 3억에 해준다 그래서 난 그 당시 3억이 너무 큰 것 같아서 10년 동안 뭐 전세금 안 올려준다고 했었거든, 나한테.
응.
들어봤어.
야, 근데 방 4개가 뭐 벌써 필요한 거야?
근데 그 정도 가격이 엄청 싸니까 지금 우리 내가 사는 집도 전세 4억 8천이야.
아, 진짜? 형 2억 얼마야, 지금?
그러니까.
와.
나는 10시가 다 돼서야 퇴근을 했다. 아직 속이 편치는 않다. 빨리 집에 들어가서 쉬어야겠다. 밤새 푹 자고 일어나니 컨디션이 많이 회복됐다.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나는 신이를 불러 TV를 켜고 냉장고 안에 있는 찬물을 꺼내 찬물을 마신다.
근 이틀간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헬스장을 못 갔기 때문에 오늘은 출근 전에 헬스장을 가볼까 한다. 이것은 내가 먹는 프로틴이다. 바나나 맛이다. 아니, 바나나 향이다. 출근 전 헬스장을 가는 날이면 나는 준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그 이유는 씻지 않고 가기 때문이다. 머리에 물만 묻히고 씻은 척한다. 그 이유는 헬스장에 가서 땀도 흘리고 땀 흘린 후에 샤워를 다 하기 때문에 그러고 있다. 물론 아침 운동 오는 사람들은 다 그런다. 나만 그런 거 아니다. 새 마스크 하나 챙기고 헌 마스크는 낀다. 모든 준비를 다 하고 거울 앞에서 멋있는 척을 해본다. 알뜰살뜰하게 집에 있는 불을 모두 다 끈 후 나는 출근을 한다. 오랜만에 아침 운동을 가 발걸음이 들떴다. 뛰어내려가고 있다. 우리 집은 주차장이 협소하기 때문에 야근을 하고 오는 날이면 자리가 없다. 그럴 때는 항상 쓰레기 더미 옆에 주차한다. 기분이 안 좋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헬스장 건물에 왔다. 아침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 나는 오늘 등 운동과 광배근 운동을 하기로 했다. 요즘은 코로나19로 인해 헬스장 내 모든 이용 고객들은 마스크를 코까지 착용하고 운동을 한다.
운동을 마친 나는 출근을 한다. 회사 가기 싫다. 너무 춥다. 회사에 도착한 나는 구매한 지 3일 된 발난로에 발을 녹이며 열심히 일을 한다. 퇴근을 했다.
비밀번호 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채끼가 많이 가신 나는 그동안 먹고 싶었던 피자를 시켰다.
네.
피자가 도착했다. 엉덩이가 신이 났다. 배달 온 분 친절하고 잘생기고 스윗했다. 피자가 기가 막힌다. 집에 한 잔 남은 맥주가 있었다. 아주 우연찮게. 솔직히 이런 거 먹으려고 일하고 돈 버는 거 아니겠는가. 많은 분들은 다 알 거다. 저 맥주의 맛을. 피자를 한 입 크게 베어 물어본다. 치즈의 향과 치즈의 쫄깃함, 토핑과의 조화로움까지 내 입맛을 사로잡았다. 피자 5조각을 먹은 나는 배가 볼록해졌다. 리모컨에 묻은 피자 기름을 닦고 테이블을 정리하며 나는 누울 생각을 하고 있다. 모든 정리를 마친 나는 방으로 들어가 눕는다. 끝!